전라북도 김제시 모악산 자락의 금산사 천왕문을 들어서면 왼쪽 처영문화기념관에서 태공당 월주스님을 추모하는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전시회 주제인 토끼뿔 거북털은 월주스님의 회고록 명칭이기도 한데요. 불법은 세간에 있고 깨달음은 세간을 떠나 있지 않으니, 세간을 떠나 깨달음을 구하면 그것은 마치 토끼뿔과 거북털을 구함과 같다 는 의미입니다. 이는 평소 월주스님이 깨달음의 사회화 운동을 통해 동체대비의 보현행을 몸소 실천한 삶을 되새기게 해줍니다. 처영문화기념관은 임진왜란 때 휴정서산대사와 유정 사명대사와 함께 3대 의승장이었던 뇌목당 처영대사를 기리는 곳입니다. 월주스님은 늘 배고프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부처님법보다 밥이 먼저라 하셨고, 동체대비 하늘과 땅은 나와 더불어 한 뿔이요 만물은 나와 더불어 한 몸이다. 그리고 귀일심원 요익중생 본래의 마음자리로 돌아가서 중생을 이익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월주스님은 1935년 전북 정읍에서 태어나 1954년 법주사에서 금오 스님을 은사로 출가하였고, 1961년 금산사 주지로 부임하여 13년간 봉직했습니다. 1970년대부터 조계종 중앙보직을 맡기 시작하여 1980년 17대 총무원장, 1994년 28대 총무원장을 역임하며 노동, 인권, 복지, 환경, 통일사업을 펼친 사회참여형 불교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와 이웃과 또 국민과 또 민족과 또 인류와 이 자연과 하나라는 거예요. 공동체 정신, 지금 말하자면 동일법성의 정신, 동일체 정신, 그러니까 세계 일화 정신이요. 뭐랄까 대자 대비 정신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야 좌주는 기쁘지 말을 수 없어. 받는 사람 기쁘지 말을 수 없어. 다 이제 학교를 1,500 모았는데 막 그럴 수밖에 막 도와주는 기쁨, 받는 사람 기쁨, 그 즐거움 있잖아요. 행복감을 느껴. 그것이 이렇게 확대되면은 평화가 되는 거예요.
불교의 대중화, 세계화에 앞장서신 스님은 세상을 버리고 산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출가요, 수행이라는 고집들이 횡행해왔어요. 이 고집을 부수고 보살행이라는 출가 정신을 회복하기 위해 외로운 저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 말씀하셨습니다. 또 나의 생애는 보살도와 보현행원을 실현하기 위한 과정이었고 80여 년 인생과 60여 년 수행자의 길에서 확연히 느낀 것은 함께 살아야 한다는 사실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월주스님은 2021년 7월 22일 금산사 만월당에서 세나 87세, 법남 68세에 입적하셨는데요. 남기신 임종계는 하늘과 땅이 본래 크게 비어 있으니 일체가 또한 부처이구나. 오직 내가 살아왔던 모든 생애가 바로 임종계가 아닌가 할 입니다. 월주스님의 수행 현장은 사회와 지구촌의 구석진 곳이며 늘 그곳에 서 있을 것이라 하신 말씀처럼 목마른 사바의 언덕에 어느 때든 대자 대비한 원력으로 화현하실 것을 염원합니다.